여러분 안녕하세요. 박리나 변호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저번 영상과 마찬가지로 우리가 새해부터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laughs> 마인드 컨트롤, 새해부터 우리가 좀 더 행복해지고 건강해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자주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일을 하거나 소송을 하거나 모든 일, 모든 삶을 살아가는 이유가 조금 더 행복하고 건강하게 이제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인데요. 그러기 위해서 제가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제일 중요하고 먼저 해야 될 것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본인의 마음 관리하는 법, 내가 내 마음을 건강하게 지탱하는 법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 마음을 컨트롤하는 법에 대해서 또 한번 읽어볼게요. 저번에 봤던 니체의 말이라는 책 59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9번. 마음의 습관을 바꿔라. 매일 사소한 습관의 반복이 만성적인 병을 만든다. 그와 마찬가지로 마음의 습관적인 반복이 영혼을 병들게도 또 건강하게도 만든다. 하루에 10번 주위 사람들에게 냉담한 말을 퍼부었다면 오늘부터는 하루에 10번 주위 사람들에게 기쁨을 안겨주는 말을 건네보라. 그러면 자신의 영혼이 치유될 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들의 마음도 상황도 한결 나아질 것이다. 자, 우리가 다 아는 말 아닌가요? 자, 매일 사소한 습관의 반복, 습관이 결국은 인생을 만든다, 이런 말이 있죠. 저도 그래서 좋은 습관을 갖기 위해서 참 노력을 하는데, 그 습관 중에 제가 가진 것 중에 그래도 지금까지 <laughs> 유지하고 있는 건 한 가지가 독서 아닌가 싶습니다. 독서를 하는 습관은 제가 좋아하는 문구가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요. 사람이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이 책을 만들고 책은 사람을 만든다. 교보문고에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말을 듣고 무릎을 탁 치면서 맞다. 나도 참 사람이 제대로 된 사람이 아니었는데 책을 읽으면서 그래도 좀 사람이 되어가는 것 같다. <laughs> 이런 느낌을 받거든요. 그래서 독서라는 이런 사소한 습관을 가지면서 제가 제 마음의 그런 병도 치유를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 니체도 어떻습니까? 니체도 사람들한테 시니컬하게 냉소적인 말을 하루에 10번 퍼붓고 부정적인 말 10번 했다면 오히려 긍정적인 말을 하고 긍정적인 사소한 습관을 한번 해보라는 겁니다. 그런 말이 있죠. 거울 앞에서 저도 제 얼굴을 보면서 얘기를 하고 <laughs> 있는데요. 구독자님들이 안 보이니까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미소를 지으면 어때요? 미소를 지으면 억지로라도 웃으면 웃을 일이 생기는 거죠. 웃을 일이 생기고 기분이 좋아지는 겁니다. 그러면 기분이 좋아진다는 거, 이거는 심리학에서도 다 연구 결과로 나왔다고 하네요. 그래서 구독자님들도 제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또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아는 것보다 한번 행동하는 게 낫다. 행동을 해야 진짜 아는 거다. 행동을 하지 않으면 그건 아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그거는 가짜로 아는 것이고요. 진짜로 아는 것은 행동을 하는 것이 진짜로 아는 것이죠. 그러면 오늘 진짜 기분 좋게 다른 분들에게 기분 좋은 말을 나눠보고 서로 기분 좋은 멘트 한 번씩 주고받아 보면 기분이 또 좋아져요. 우울했던 기분에서 또 나아지거든요. 그럼 오늘 하루를 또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사소한 마음의 습관을 바꿔라 라는 것이고요. 그 다음 제가 찾았던 문구는 63번입니다. 두려워하면 패배한다. 이거는 뭐죠? 스스로 마음가짐에서 이미 두려운 마음이 있으면 이미 패배를 알고 시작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니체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더 이상 나아갈 길이 없다고 생각하면 개척으로 향한 길이 존재해도 느닷없이 시야에서 사라진다. 위험하다고 생각하면 안전한 곳은 사라진다. 이것으로 끝이라 믿으면 종말의 입구로 발을 내딛게 된다. 어떻게 할까? 라고 생각하면 불현듯 최선의 대처법을 찾을 수 없게 된다. 결론은 두려워하면 패배한다는 것이다. 파멸하고 만다. 상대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없던 곤경에 빠져있기 때문에, 상황이 너무 나쁘기 때문에, 역전할 수 있는 조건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패배하는 것이 아니다. 마음속에 두려움을 가지고 겁먹고 있을 때 스스로 파멸과 패배의 길을 선택하게 된다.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먼저 두려움 가지고 겁먹으면 어때요? 겁 안 먹고 그냥 할 수 있는 것도 겁먹으면 우리가 긴장해서 제대로 안 되잖아요. 사소한 것들 하나라도요. 그럼 우리가 인생 사는 것들이 모든 행동들이 도전이고 새로운 시작인데, 두려움을 갖고 시작하면 이미 패배한다는 것을 알고 시작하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스스로 굉장히 정신무장을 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두려워하지 않고 이 인생을 좀 강하게 맞서 살아가 보겠다. 왜냐하면 이 인생살이가 어떻습니까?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상황들이 계속 계속 나오잖아요. 우리가 차를 타고 가는데 어떻습니까? 우리가 다 포장된 도로일 거라고 생각하지만 비포장 도로가 계속 나오는 겁니다. 막 돌길도 나오고, 그게 우리가 선택한 건가요? 아니죠. 어떻게 하다 길 가다 보니까 돌길도 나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런 상황에서 두려움을 먹고 살아가지 말고 담담하게 살아가는 거죠. 담담하게 이제 대처를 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국에 이렇게 담담하게 해가면서 결국에 우리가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인가요? 정신적으로 자유로운 사람이 되는 것, 인생에서 조금 더 편안한 인생을 잘 살아가는 것, 그게 목적이잖아요. 저도 어느 순간 인생의 목적이 그런 것이 되었어요. <laughs> 그런 것이라고 하면 너무 좀 안 좋은 의미 같지만 자유로운 삶, 제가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자유인데요. 자유, 신체적 자유, 정신적 자유, 경제적 자유, 모든 면에 있어서의 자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자유가, 내 멋대로 아무 때나 행동하고 살아야지, 가족들 다 내팽개치고 혼자 마음대로 행동하며 살아야지, 그런 자유가 아니죠. 아마 구독자님들은 제가 말씀드리는 이런 마음이 평온한 자유, 내가 내 감정을 컨트롤할 수 있는 자유에 대해서 아마 그래도 조금은 이해를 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74번 이 문구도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왜 자유로운 사람이 멋있는가? 입니다. 자유를 추구하고 사물을 보는 시점을 보다 자유롭게 하여 자신의 능력과 개성을 최대한 발휘하려고 하는 노력은 많은 이점을 낳는다. 우선 그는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결점을 확대시키거나 악행을 저지르지 않게 된다. 왜냐하면 사물을 자유롭게 바라보는 데 있어서 그것들은 방해가 되기 때문이다. 마찬가지로 자신을 자유롭게 함에 있어 방해가 되는 분노나 혐오의 감정도 자연히 필요치 않다. 진정 자유로운 사람이 활기차고 말쑥한 인상으로 비춰지는 것은 실제로 그의 정신과 마음이 이처럼 현명하기 때문이다. 자기 정신이 굉장히 자유롭기 때문에 스스로를 이렇게 괴로움에, 분노나 혐오의 감정에 괴로움에 빠지지 않게 한다는 것이죠. 그런 삶을 위해서는, 75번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정신의 자유를 위해서는 진정으로 자유롭고 싶다면 자신의 감정이 제멋대로 날뛰지 않도록 어떻게든 구속할 필요가 있다. 감정을 제멋대로 풀어놓는다면 그때마다 감정이 자신을 휘두르고 혹은 감정이 이끄는 대로 몸과 마음이 향해 결국에는 자신을 자유롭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정신적으로 자유롭고 본인의 의지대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은 이 같은 사실을 모두 잘 알고 실천하고 있다. 어떻습니까? 자유로운 사람은 본인의 의지대로 내가 선택하면서 내 인생을 통제해가면서 내 감정을 적절히 자제하고 욕망을 컨트롤해가면서 살아가는 삶. 그런 삶이 참 자유롭고 정신적 자유를 이룬 삶이라고 합니다. 저도 이런 삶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이런 삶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정신적으로 자유로운 삶, 세상 풍파에 흔들리지 않는 삶, 이런 삶이 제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많은 상담을 통해서 의뢰인들을 만나 뵙게 되는데요.
이 삶이 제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라는 것을 제가 소송을 통해서 많이 알게 됐습니다. 많은 분들과 상담을 하면서 제가 직접 경험하기도 하고 간접적으로 경험을 하기도 하고, 인생살이가 꼭 쉬운 것만은 아니다. 그리고 생각한 대로 흘러가지 않고 이런 송사가 있으면 어때요? 정신적으로 자유롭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내가 이 소송으로 해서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는다라는 것은 정신적 자유가 없다라는 것이거든요. 뭔가에 얽매여서 결과를 기다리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럴 때 본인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통제 가능한 것과 통제 가능하지 않은 것을 구분하고 통제 가능한 것에 대해서 통제를 하는 것, 결국에 본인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니체가 궁극적으로 얘기를 하는 것은요, 세상을 초월하여 살라라는 것입니다. 멋있죠? <laughs> 니체의 책들은 다 어려운데 이렇게 이 문구들만 보니까 이해가 잘 됩니다. <laughs> 이해가 잘 되고 굉장히 부럽고 원추하는 삶이에요. 세상에 존재하면서 이 세상을 초월하여 살아라. 세상을 초월하여 산다는 것은 우선 자신의 마음과 감정이 시도 때도 없이 작용하여 이쪽 저쪽 움직이지 않는 것이다. 정동에 휘둘리는 것이 아닌 정동이라는 말에 올라타 능숙하게 그것을 다루는 것이다. 이것이 가능해지면 세계와 시대의 흐름, 변화에 휘둘리지 않는다. 그리고 확고한 자신을 가지고 강인하게 살아갈 수 있게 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영상을 보는 저희 구독자님들과 그리고 저 2021년에는 조금 더 자신에 대해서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강인하게 대처해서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이 이런 말이 있죠. 생각하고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이런 말이 있죠. 그러니까 오늘 내가 어떻게 살 것인지 생각을 한번 하고 오늘 사는 거하고 오늘 사라지는 대로 사는 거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지 결정하고 어떻게 살죠? <laughs> 세상을 초월해서 너무 감정에 휩쓸리거나 휘둘리지 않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는 저도 더 하고 싶은 말씀들이 있는데 결국에는 세상을 초월해서 산다는 것은 항상 언제나 우리 삶이 유한하다는 걸 깨닫고 죽음을 인식하는 것이거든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아마 그 내용이 아마 이 책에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다 읽지는 못한 상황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 생이 끝난다고 생각하면 결국에는 우리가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것에 대해서 더 우선순위를 매기고 중요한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중요하지 않은 것은 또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고 넘어갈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저와 함께 <laughs> 새해에도 또 긍정적인 에너지를 가지고 마인드 컨트롤 해가면서, 저도 제 사건들 법률적인 얘기를 하지만 마인드 컨트롤에 대해서도 많이 도움을 받으셨다는 분들이 계셔서 마인드 컨트롤 부분에 대해서도 영상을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꼭 댓글도 남겨주시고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새해에는 꼭 좋은 일 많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긍정 에너지를 많이 드릴게요. <laughs> 자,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